Hola. Buenos días. Buenos días. 자, 오늘 이제 드디어 육 강에 들어갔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일 강에서 오 강까지는 회화를 하기 위한 아주 아주 기초적인 그런 내용을 이제 공부를 하셨어요. 자, 오늘도 제가 오 강에서는 Hola, buenas tardes라고 인사를 드렸는데 지금 아침 시간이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자, hola, hola 인사를 드린 표현은 buenos días, buenos días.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죠. Buenos días. 어? 왜 nas가 됐는데 이번에는 nos가 됐을까? 이제 차차 아시겠지만 스페인어는 분명하게 스페인어는 남성과 그리고 여성 명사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주로 남성의 경우는 단어가 끝나는 것이 오로 끝나게 되고 여성은 아로 끝나게 됩니다. 물론 아로 끝나지 않은 동사의 경우는 대부분을 그냥 남성으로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그 스마트폰에서 그 사전에 들어가시면은 스페인어 사전을 꺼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스페인어 사전을 맨 바깥창, 그러니까 홈페이지에다가, 어, 홈 바탕 창에다가 하나 이렇게 설치해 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육 강은 저번 오 강에 이어서 이제 문장을 만들기 쭉 시작했는데요. 자, 문장을 만들기 전에 아주 기본적인 것을 다시 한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제 강의는 다른 강의하고 좀 달리 영어 회화와 비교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좀 쉽게 이렇게 접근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예. 자, 문장을 만들 때 기본적으로 저희는 영어 회화를 할 때 저희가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자, 이 네 가지를 가지고 자, 어떤 것을 쓸 것이냐를 해서 저희는 문장을 만든, 만들었습니다. 예, 지금 이렇게 써놓는 것은 여러분들이 아신 것처럼 영어에서의 문장을 만드는 오형식의 어떠한 뭐 공식이면 공식이랄까? 이것을 지금 제가 표기해 놨는데요. 실제 여러분들이 회화를 할 때 쓰시는 그 표현은 여기 일형식서부터 삼형식까지가 거의 다, 어, 그 비중을 차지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실제 여러분들도 여행을 하시면서 그런 걸 많이 느끼셨을 겁니다. 물론 생활에서 영어 회화를 하실 때도 역시 마찬가지, 어, 마찬가지다라는 거죠. 자, 이 이후에는 물론 여기 사형식, 오형식도 마찬가지지만 이 이후에 들어가는 건 이제 흔히 장방시라 그래서 장방시, 장방시 그러니까 야, 이게 어느 도시야? <laughs> 자, 아시겠죠? 장소, 그다음에 방법, 시간. 자, 요 세 가지 형태가 문장의 구성을 만드는 데는 전혀 영향을 주지 않고 단지 이 장소, 방법, 시간은 여러분들이 표현하려고 하는 그 표현 방법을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보면 양념 같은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도 익히 아시고 계실 겁니다. 스페인어 역시도 영어에서 저희들이 <clears throat> 기학습한 대로 이러한 형태를 띠게 됩니다. 그래서 물론 여기에 장소, 방법, 시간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부사나 부사구가 되기 때문에 강조하시고 싶으시면은 이것을 쭉 끌고 와서 문장 앞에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설명드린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스페인어를 어떻게 내가 표현을 할 것인가에 대한 그러한 아주 기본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영어랑 비교하셨을 때 아, 큰 차이가 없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자, 여러분들이 스페인이나 중남미로, 자, 아니면 미국으로 여행을 가시면서 이제 준비를 하시는 거죠. 저번 시간에 주격인칭 대명사를 사 강과 오 강에 걸쳐서 쭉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주어에 대한 것은 이미 이제 예, 사 강, 오 강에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고요. 영어도 그렇지만 모든 이 외국어는 가장 중요한 게 동사의 변화입니다. 우리 한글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빵을 먹어. 나는 빵을 먹었어. 나는 빵을 먹을 거야. 자, 여기서 은는이가에 해당되는 능이 나오는 여기 주어는, 주어는 이 뒤에 동사가 어? 이러한 세 가지 형태로 변했을 때 변하지 않죠. 그리고 을, 어미 을을 끌고 오는 목적어 역시도 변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을 우선 먼저 이것을 한번 영어로 한번 보시게 되면, 자, 나는 먹어, 이것은 현재를 의미하게 되고요. 현재, 그러니까 이 시대겠죠. 이. 자, 이 경우는 과거가 되기 때문에 자, 불규칙 동사가 되죠. ate. 자, 먹을 거야. 미래가 되니까 미래를 나타내는 조동사 will을 가지고 오게, 오고 동사 원형을 쓰죠. 지금 제가 이렇게 한글을 비교한 것을 영어 표현으로 한 이유는 스페인어는 그러면 어떻게 변하느냐 하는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영어가 이렇게 동사만 변하듯이 스페인어도, 스페인어도 역시 예, 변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전에서 자, 이 먹다라고 하는 동사 원형을 찾아보시면 여러분들이 스페인어 사전에서 스페인어 사전에서 스페인어 사전에서 스페인어 사전에서 여러분들이 먹다, 먹다를, 먹다를 입력을 하시게 되면 어떤 단어가 나오냐면 이 단어가 나오게 됩니다. 자, 한번 읽어보시죠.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항상 경음, 된소리입니다. 그래서 쌍기역이 되고 오가 되고 미음이 되고 에가 되고 알은 리을이 되죠. 그래서 comer. 그런데 자음이 뒤에 있으니까 자음 바로 앞에 있는 모음, 에를 강하게 읽으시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이것은 지금 I eat bread 영어 표현이 이렇게 되는 것처럼 내가 먹는다라고 했을 때, 자, 이제는 제가 요 comer만 가지고 여러분들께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여기서 comer가 <clears throat> 주어 I는 yo가 되고, 자, 그 다음에 너는 이라고 하는 you는 tú가 됐고요. 자, 일 형식, 이 형식이 끝났고 삼 형식에서 you 주격인칭대명사 기억하십니까? 자, 어떻게 된다 그랬죠? Usted, usted 쓰실 때는 대문자 u와 대를 쓰시고 반드시 punto 점을 찍으시고요. 자, he, 그는 에 해당되는 것은 제가 accento를 찍는 것을 습관화 드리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다음에 she 해서 ella 이렇게 돼 있는데, 영어에서는, 영어에서는 이것이 자, it, I eat, you eat. 영어는 물론 이것이 없으니까요. 삼 인칭 단수에서 삼 인칭 단수 현재일 경우 s나 이에스를 붙여주게 되죠. 역시 영어도 인칭별로 변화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저희는 예, 이것을 아, 삼 인칭 단수만 현재일 때 바뀐다라는 그러한 식으로 교육을 쭉 받아왔기 때문에 이것이 인칭별로 바뀐다는 의미를 그렇게 잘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라틴어를 바탕으로 둔 것들은 반드시 자, 그래서 이 comer가 co, mo, co, mes, co, me 이렇게 바뀌어야 됩니다. 어, 그러면 자, 보십시오. 영어로 com, com, com은 그대로 있고 요 뒤에 있는 이알만 바뀌었구나라는 것을 느끼시게 됩니다. 자, 동사는 이제 다음 가, 어, 칠 강 때 제가 동사에 대한 것을 이제 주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자, 일 인칭일 때는 무조건 이 R가 O로 바뀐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인칭일 때는 S로 바뀌고 삼 인칭일 때는 이것이 L로 바뀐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 나는 빵을 먹어 그러면 빵을 자, 여기다 한번 써볼까요? 나는 빵을 먹어 그러면 영어로는 I, 자, 먹는다, 먹어가 먼저 오니까 eat이 되고요. 그 다음에 빵, Bread 이렇게 되는데요. 자, 그럼 스페인어에서는 어떻게 되느냐? Yo. 자, 일 인칭일 때 어떻게 변했죠? 뒤에 모음이니까 como, como, yo, 먹어, como. 그 다음에 빵을 스페인어에서는 pan이라고 합니다. Pan, pan. Yo como pan. Yo como pan. 나는 먹는다 빵을. 예. 이런 식으로 문장이 만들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처음에는 의아해하실 겁니다. 그러나 저랑 이제 드디어 이제 회화를 시작하기 위한 오늘 첫 발을 디디신 거예요. 제가 다음 칠 강 때 이제 동사를 먼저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하시게 되면 충분히 아, 나도 스페인어를 스페인이나 중남미 또는 미국을 가셨을 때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반드시 갖도록 제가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Adiós.